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게임독스입니다. 오늘은 자, 여러분들 입양하세요 펫 이벤트 오월 오일까지 합니다. 자, 그러면 꼭 여러분들 펫을 갖고 싶으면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안 누르면 제가 드릴 수가 없습니다. 구독은 누르셨, 누르셨다고 댓글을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여러분들 어, 펫이 드리고 싶은 사람은 일단 두 명입니다. 두 명. 두 명인데 일단은 드래곤과 코알라가 좀 댓글이 좀 많아요. 딴 건 아예 없고. 그래서 제가 좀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일단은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보시면 제발 저요 뽑히면 거지분에 기부하려고 합니다. 어제 제가 해킹 당했지만 기부하고 싶네요. 네, 이분은 펫을 뭐 갖고 싶은지 말씀을 안 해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뭘 좋아할지 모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셔야 제가 드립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셔야 드립니다. 자, 일단은 이분 어떻게 할지 모르겠습니다. 네, 답장 있어야 돼요. 자, 코알라 얻고 싶으면 구독과 꼭 눌러주셔야 됩니다. 자, 아무거나 괜찮으니 한 개라도 주세요. 한 번도 에픽까지 얻어본 적 없어요. 네, 아무거나 주시면 어린날 세 시 네까지 쯤에 드립니다. 가능합니다. 아, 뭐다. 어린날 세 시 네 시쯤에 가능합니다. 네 시쯤에까지. 오, 그러면 아무거나 드릴 수는 있지만 구독은 눌러주셔야 됩니다. 이 세 분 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나루님은 레드판다 갖고 싶다고 합니다. 그러면 네, 레드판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루님한테. 일단 용. 네, 이분 용이 좀 많고 코알라가 좀 많아요. 그래서 추첨을 제가 할 겁니다. 추첨을 할 겁니다. 그래서 제가 추첨을 어떻게 할 거냐. 일단은 보시면 여러분들 잘 보세요. 진짜 꼭 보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코알라 추첨 제가 이렇게 남겼습니다. 그럼 댓글 남겼어요. 그러면 여기에 코알라 추첨 댓글에 코알라면 일 번 코알라 이렇게 주셔야 돼요. 아니면 아니면 여러분의 유튜버 이름 있잖아요. 이런 슈퍼파워 아니면 이 번 다음 댓글 이렇게 남겼어요. 만약 남겼습니다. 그러면 다음 댓글, 그래서 이 번 여러분 댓글 확인하셔야 돼요. 확인하시고 수정하시면 바랍니다. 이 번 뭐 겜독스 이, 뭐 이런 식으로 뭐 있잖아요. 그다음 또 다음 댓글 있으면 다음 삼 번, 아이고 이렇게 해서 요 코알라 추첨에 사 댓글 다시고 그다음에 삼 번 해서 이렇게 해주셔야 제가 다음 다음 돼서 추첨을 할 수가 있습니다. 만약 또 드래곤 추첨도 마찬가지예요. 자, 드래곤 추첨 남기면 똑같이 네, 이렇게 댓글, 제 거 댓글 남겨서 일 번 누구, 이 번 누구, 삼 번 누구 이렇게 식으로 알려주셔야 제가 드립니다. 만약에 중복 댓글 있다 그러면 그 댓글 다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그 중복 댓글 두 개 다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분명히 말씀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을 꼭 눌러주셔야 제가 드립니다. 구독 눌렀습니다 하면 제가 구독 확인을 해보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펫을 뭐 하고 싶은지 말씀해 주시고, 그리고 음, 시간을 말씀해 주셔야 드립니다. 일단 이분 제가 구독자인지 잘 모르거든요. 일단 일단은 어, 일단은 지금 좀 많습니다. 코알라 드래곤이 좀 많아요. 그래서 지금 줄 수가 없고요. 네, 구독을 눌러주셔야 드릴 수가 있어요. 이미 말씀드렸습니다. 저는 일단 여기까지 네, 알려드렸습니다. 자, 여러분들 댓글 잘 테스트 잘 확인해주세요. 아이고. 뿅뿅. 댓글에 제가 코알라가 보셨죠? 그렇게 번호를 주-, 적어주셔야 되고요. 중복 댓글은 절대로 안됩니다. 그러면 안 드리고 삭제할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구독자 하기도 하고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어, 구독 눌렀습니다. 거짓말하지 마세요. 정말로 하셨는지 확인할 겁니다. 분명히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네, 입양하세요. 이렇게 이벤트 오월 오일까지 할 테니까요. 여러분들 네, 댓글을 네, 잘 적어주시길 바랍니다. 저도 힘들거든요. 네, 그러면 여러분 안녕.